저거는 트수분들이 불러야죠.
아니야, 십이월 삼십일일 열한 시 오십칠 분 때 라이징오 오프닝 부르고 이천이십 년 일월 일일 공공 시 공공 분 공공 초는 북두의 권 들을 거야.
미친 거 아니야? <laughs> 아, 고맙습니다. 아, 어, 되게 디테일하시네요. 네, 뭐 알겠습니다. <laughs> 과연 그거 잘 지키는지 제가 볼 거예요. 그래서 안 지키면 뭐라 해야지. 네, 안 지키면 뭐라 할 거야, 내가. 아니, 님, 어, 이렇게 이렇게 한다 해놓고 님 왜 안 해요? 내가 엄청 혼내야지. 엄청 갈궈야지. 그럼 막, 어, 어, 막 이러겠지. 막 놀라서 헤 이러겠지. 아, 아.
내가 지키면 내 나른한 벚꽃냥이님이 보유하고 있는 냥냥이는 삼십사만 육천팔백팔십 점입니다. 이거 일월 일일날 애교 다 시킨다? 내기하실?
미친 거 아니에요? 아, 그래, 해요, 해. 해, 그래. 저 분명 못 지킨다. 저 분명 못 지킨다. 음, 못 지킬 거 다 알지. 흥. 아, 전 쫄지 않았습니다. 아니, 저거 이만 포인트씩 하면, 와, 씨. 저거, 사, 아, 그러면 일월 일일 날 포인트 개편하면서 구매권 하나에 사십만 포인트 올리면 됩니다.
마즈깐.
네, 포인트 개편할 거예요.
어, 이 새끼 아무튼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.
일월 일일 날 애교 구매권 사십만 포인트.
십이월 삼십일일날 휴방해도 내가 이김? 그럼 지금 다 사놔야지.
아, 미친 거 아니야? 아니야, 안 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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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해.
때려봐요.
안 해, 안 해.
이번 역은 함정, 함정역입니다.
안 할 거야. 아, 하지 마, 하지 마. 안 해, 안 해, 안 해, 안 해.
내리실 문은 없습니다. 수원, 천안 방면으로 가실
때려봐요.
안 해, 안 할 거야.
고객님께서는 이번 역에서 열차를 갈아타실 수 없습니다.
안 함. 아, 싫어, 싫어, 안 해. 아니, 이거 중간이 아니지.
This stop is 함정, 함정.
안 합니다.
You may not exit on this stop.
아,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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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, 저, 저거 아니.
Thank you.
응, 클립 이미 따놨고 다운받았어.
아, 망했네. <laughs> 어, 망했네. 아, 인생. 인생은 망했네. 아, 나 왜 그랬을까? 아.